주리라. 아멘. 자, 우리 성경책 갖지 말고 그대로 놔두세요. 우리 성경책 계속 볼 거예요. 자, 오늘의 말씀은 렘넌트의 현장입니다.
안 보여.
렘넌트의 현장. 얘들아, 우리 현장이 어디라고 했지? 자, 우리가 계속 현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
집, 집, 학원, 학교,
집, 또 학원, 또 학교, 와우.
어, 교회, 교회,
또 어디 있을까요? 교회,
시장.
시장, 시장도 가. 그래, 우리 친구들이 자주자주 가는 곳들이 혹은 매일매일 있는 곳들이 현장이야. 왜 현장이 중요하냐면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 그 복음을 누리고 있다는 것이 현장 속에서 증명이 돼야 되는 거거든. 어떻게 증명이 돼?
뭐 아니다.
어떻게 증명할 수 있어? 그냥 착하게 살면 증명할 수 있을까?
그러면
그냥 뭐 양보하면 증명할 수 있을까?
그냥 내가
우리가 이 속에서 무엇의 응답을 받아야 되냐면 증인의 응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증인.
네가 내가
증인은 뭐예요? 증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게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드러나는 게 증인이에요. 그런데 그것처럼 우리가 계속 현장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렘넌트가 가지기 힘든 게 있어요. 우리가 실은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걸 알면서도 현장이 중요하고 복음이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걸 알면서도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게 너무 어려워. 그리고 왜 우리가 선생님들이랑 계속 뭐 얘기하지? 친구들한테 이 복음을 전달하는 전도자다 라고 하면서 전도를 계속 얘기하잖아. 전도를 얘기하는데 실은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있을 때 복음을 얘기해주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렇죠, 어렵죠. 그리고 어떤 친구가 복음이 필요한지 아는 것도 어려워. 그리고 어떨 때는 내가 이 복음을 얘기해줬는데 이 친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기도 해. 얘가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한단 말이야. 그래서 렘넌트가 가지기 힘든 게 혼자 있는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거, 말씀 묵상하는 거, 그리고 실제로 전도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전도자로 부르셨기 때문에 있잖아. 우리 삶 속에 성경적으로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게 맞는 거거든. 성경적인 전도 운동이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려서 하나님과 계속 함께함을 누리면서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는데 오직 성령이 우리한테 임해서 나도 모르게 전도가 되어져. 나는 가만히 있는데 친구가 야, 너는 뭐가 그렇게 행복해? 야, 넌 어쩜 그렇게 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울지 않을 수 있어? 그럴 때 우리가 되어지는 그런 전도가 있단 말이야. 성경적 전도 운동은 되어지는 전도 운동이야.
그런데 이게 실은 렘넌트가 가지기가 힘들어. 근데 있잖아, 이게 이거를 하기 이전에 어떻게 가지는지를 먼저 생각해보자고. 자, 우리가 이게 안 되는 게 실은 선생님이 월요일날 뭐라 그랬어? 이게 안 되는 게 어떻다 그랬지? 이상한 거라 그랬나? 그러면은? 맞아, 하윤아. 맞아. 이게 실은 우리한테 당연한 거야. 왜 우리가 당연하다 그랬지? 우리는 있잖아, 처음에 태어날 때 우리가 믿든 안 믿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서도 우리가 맨 처음에 태어날 때는 미안하지만 요한복음 8장 44절에 우리도 모르게 마귀 자녀로 태어났어. 우리도 모르게 마귀 자녀로 태어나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미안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줄 알고, 내 인생의 주인이니까 나를 높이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진 거, 내 성적, 내가 가지고 싶은 거 이런 거에만 집중하다가 내가 공부하면 다 잘 돼야 되고, 내가 노력해보는 건 다 괜찮아야 되고, 나랑 같이 있는 친구들은 나를 다 사랑해야 되고, 나를 다 좋아해야 되고, 여기에만 자꾸 집중이 되게 만들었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만, 이게 다 뭐냐면 눈에 보이는 거거든? 눈에 보이는 것만 집중을 하면서 살게 됐어. 근데 이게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대. 그러니까 그 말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나도 모르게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게 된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대로 해야겠지. 어떻게 반대로 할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분과 권세가 우리 거야. 우리는 있잖아, 개인 다락방. 이게 뭐냐면 혼자 있는 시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뭐의 신분과 권세에 집중하는 그 시간이 있어야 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인데 그 시간에 우리가 뭐를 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셨죠? 하나님의 자녀인 나는요, 지금 이 시간 성령이 함께해요. 그래서요, 지금 이 시간 내가 기도할 때 보좌의 능력이 함께 하시고, 내가 학원에 가기 전에, 내가 집에 가기 전에, 내가 학교에 가기 전에 이미 천군 천사가 앞서서 하나님께서 이미 일을 해놓으셨어요. 하나님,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신분과 권세를 가진 나는 천국 시민권자예요.
이런 나한테 하나님이 권세를 주셨죠? 어떤 권세를 주셨냐면 사단을 박살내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학원에 갔을 때, 나도 모르게 학교에 갔을 때 친구에게 집중하게 하고, 또 나도 모르게 학교에 갔을 때 내가 모르는 거에 집중하게 하고, 그래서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집중하게 하는 모든 마귀의 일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박살내 주세요. 그리고 나는 자꾸 내 맘대로 행동하고 싶어요. 나는 자꾸 내 맘대로 안 되면, 내 욕심대로 안 되면 짜증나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역사하는 모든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을 박살내 주셔서 지금 이 시간 나는 하나님 중심의 응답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가는 거야. 이렇게 나 혼자 있는 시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신고 권세에 집중할 때 그때 우리한테 영적인 힘이 생겨. 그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가 이 속에 오는 거야. 선생님은 매일매일 이 너네들 앞에서 이렇게 메시지 하는 게 실은 쉽지가 않아. 그런데 매 순간순간 눈에 보이지 않을 때, 선생님 혼자 있을 때 이걸 누리는 거야. 하나님, 저는 저를 믿지 않아요. 하나님, 저는 저의 혀를 믿지 않아요. 하나님, 저는 저의 생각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 RSS 렘넌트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담대하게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이 말하게 하신 대로 그대로 말할 거예요 라고 믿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전도자로 세우신 거를 나는 믿습니다 하면서 내가 눈에 보이는 내 모습, 그리고 눈에 보이는 나는 메시지 몇 번 안 해봤어, 이런 나의 경험, 나의 과거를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믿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나도 모르게 영적인 힘이 나와서 실제로 그 말씀을 가지고 살게 되고, 실제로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 말씀이 성취되는 걸 보게 하는 거야. 이번 주에 유초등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효은아, 너한테 감사 제목을 써봐. 감사 제목을 써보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누려봐. 이렇게 했거든. 근데 어떤 선생님 친구가 연락이 왔어. 야, 너 요새 뭐하고 살아? 나 남자 좀 소개시켜줘. 이러면서 주위에 믿음 좋은 남자 없어? 이러면서 <laughs> 연락이 온 거야. 근데 그 친구가 왔을 때 너 결혼 생활은 어때? 이렇게 물어봤어. 근데 선생님이 나도 모르게 그냥 뭐라고 썼냐면, 난 지금도 연애하는 것 같아. 너무 재밌어. 이렇게 썼거든? 야, 너는 근데 일도 같이 하잖아? 응, 일도 같이 해. 그 교회도 같이 다니지 않니? 어, 교회도 같이 다녀. 집에서도 같이 있잖아. 어, 그럼 계속 같이 있는 거네? 응, 계속 같이 있어. 안 질려?
안 질리는데? 나는 너무너무 좋아. 맨날 맨날 같이 렘넌트들 얘기하고 하나님 얘기하고 또 같이 있는 교사들 얘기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같이 인도받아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너무 좋아. 야, 근데 그거는 나는 처음 들어보는 얘기야. 결혼한 사람들은 다 맨날 나한테 야, 너 더 늦게 결혼해. 나중에 결혼해. 결혼 안 할 수 있으면 하지 마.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는 어떻게 그렇지? 라는 거를 딱 얘기했는데 그때 나한테 오는 게 뭔 줄 알아? 하나님이 나한테 세상이 줄 수 없는 유일한 응답을 주셨구나. 하나님과 함께해서 나도 하나님 바라보고 우리 남편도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우리가 느꼈을 때 나는 신랑이 남편이 맨날 맨날 새롭게 보이고 남편은 내가 맨날 맨날 새롭게 보이는 거야. 왜냐면 맨날 맨날 갱신이 되어져 가니까. 아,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응답을 주셨구나라고 하면서 그 응답을 또 쓰게 됐어. 감사 제목으로. 근데 그 감사 제목을 쓰고 나서 우리 남편이 있을 거 아니야, 집에. 감사 제목을 쓰고 나서 집에서 딱 남편을 보니까 너무 사랑스러워 보이는 거야. 짐승처럼 자고 있는데. 데이비드 선생님, 그 폴 선생님이 엄청 피곤할 때 어떻게 잠을 자는 줄 알아? 코를 이렇게 골면서 좀비 같은 소리를 내. 이런 소리 낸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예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이 나한테, 이야, 진짜 하나님이 나한테 육적인 축복도 주셨고 영적인 축복도 주셨구나. 영적으로는 나의 신분을 완전히 바꿔주셨고 육적으로는 나의 남편과 이렇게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는구나 라는 걸 확인하게 됐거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 주 강단 말씀에 감사 제목을 계속 써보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 우리의 신분이 무엇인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고 있는 감사 제목들이, 축복 제목들이 무엇인지, 이렇게 우리한테 영적인 힘이 생겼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영적인 싸움을 할 수 있어. 선한 싸움을 할 수 있어. 사람들이 말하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싸움은 있잖아. 얘랑 나랑 싸워서 내가 이기는 게 싸움이거든. 근데 우리가 하는 싸움은 이 친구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 뒤에 역사하는 영적인 배경을 보고 그 배후의 역사하는 흑암한테 그리스도로 박살내버리는 거야. 그렇게 했을 때 이 친구랑 싸우지 않고 이 친구를 오히려 살릴 수 있는 싸움을 할 수 있는 거야. 영적인 싸움이라는 거는 살리는 싸움이야, 얘들아. 그래서 나의 안 되는 모습을 볼 때도 하나님, 자꾸 내가 안 되는 모습만 믿게 하는 모든 흑암 세력들 주 예수 그리스도로 박살내주세요. 친구가 안 되는 모습을 볼 때도 좀 짜증날 수 있잖아. 친구가 나한테 지멋대로 행동하고 나한테 지 중심적으로 행동하고 똑같은 예쁜 과자가 있는데 맨날 자기만 좋은 거 하려고 하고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나도 짜증나거든. 근데 그럴 때 하나님, 이 친구가 하나님을 몰라서 나도 모르게 자꾸 눈에 보이는 거를 쫓아가죠. 이렇게 하게 하는 모든 마귀의 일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완전히 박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살리는 싸움을 하는 거야. 그래서 현장보다 우리한테 중요한 게 있어. 현장보다 중요한 게 만남의 축복이야. 얘들아, 만남의 축복이라는 게 뭐냐면 누군가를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거거든. 하나님이 이미 우리 친구들한테 기도의 배경을 붙여주셨어. 그래서 부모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생님들, RSS 선생님들이 혹은 교회의 선생님들이 우리 RSS 친구들을 놓고 기도해주고 있어. 그래서 우리 교회 주보를 보잖아? 그러면 RSS 우리 멤버들 한 명 한 명의 이름이 다 주보에 올라가 있어. 항상 우리 교회에 있는 성도분들이 너희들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어. 이 기도의 병이 돼주고 또 너희가 증인 앞에 서는 거야. 요셉을 증인으로 삼고 모세를 증인으로 삼는 것도 중요한데 RSS 선생님들도 너희들한테 증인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저렇게 응답받은 건 선생님이 잘나서구나 라가 아니고 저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선생님이 부족하지만 할 수 있게 되는 거구나. 그럼 나도 하나님의 함께함을 누리면서 나도 도전해봐야겠다. 이렇게 이 증인들 앞에서 보는 거야. 그래서 디모데후서 2장 7절에 모든 일에 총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 그래서 이 총명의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누렸으면 좋겠어요. 항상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 배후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력들을 보고 그것을 그리스도로 꺾고 그리스도와 함께함을 누리면서 증인되는 그런 응답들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보다 정말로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절대적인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증인으로 서게 하실 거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RSS의 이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책임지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에 내가 게임에, 컴퓨터에, TV에 또 친구들에 빠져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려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힘을 찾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범사에 매사에 총명을 주시는 렘넌트로 자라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